네, 강프로입니다. 자, 에코프로 머티리얼즈 오늘 이 퍼센트대 하락세가 또 나오고 있습니다. 어제도 하락이고 엊그저께도 하락이고, 그쵸? 삼 일째 하락 중인데 제가 계속 말씀드리죠. 에코프로 비엠에 따라서 이제 움직일 수 있는 가격대에 왔습니다. 자, 에코프로 비엠의 시가총액이 오늘 하락하고는 있지만 지금 현재가 기준에서 삼십조 칠천억입니다. 자, 지금 에코프로 머티리얼즈의 시가총액이 십삼조 육천억, 그쵸? 대략 한 십사조 정도 됩니다. 오십 퍼센트에서 소폭 못 미치는 그 정도예요. 제가 목표가를 정해드렸을 때 정확하게 제가 이 가격 전략으로 정해서 이야기를 드렸었던 게 오십 퍼센트만큼 평가를 받아야 된다. 그게 에코프로 비엠에 비해서, 그쵸? 자, 그렇다는 건 에코프로 비엠의 주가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뭐가 된다는 겁니까? 에코프로 머티리얼즈의 주가가 올라갈 수 있는 환경이 갖춰져 있다는 거고, 그게 valuation의 핵심 내용이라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valuation이라는 건 실적 대비해서 주가가 어느 정도 평가를 받고 있는지, 비싼지 싼지 그 내용에 대해서 계산을 하는 게 valuation입니다. 근데 valuation이 지금 실적에 맞춰서 하는 게 과연 맞을까요? 아닙니다. 틀려요. 자, 주가가 올라갈 때는요, 실적 대비해서 비쌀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올라가는 모든 주식은 비싸요. 특별하게 이건 싼데 올라가네 이러는 건 없어요. 물론 단기적으로는 많이 빠졌으니까 저가에서 기술적 반등이 나온다거나 시장이 올라가니까 시장의 편승에서 어느 정도 반등이 나온다거나 그런 상황이 발생할 수 있어요. 근데 정말 신고가 내고 시장의 주도주가 되고 앞으로 성장하는, 즉 성장주의 기준은요, 무조건 비쌉니다. 비싸요. 그래서 내가 비싼 주식을 살 줄 알아야 돼요. 그 이야기를 드리는 거고, 근데 에코프로 머티리얼즈는 가격이 먼저 반영을 하는데 왜? 비싸니까. 그쵸? 비싼 주식을 우린 사야 되니까. 근데 애초에 상장 시점부터 쌌단 말이에요. 왜 그러냐면 에코프로 비엠은 시가총액이 삼십 조인데 에코프로 머티리얼즈는 시가총액이 삼 조에 상장이 된 거예요. 뭐 누구의 농간이 있겠죠. 흥행에 실패를 했습니다. 그쵸? 흥행에 실패한 게 엄청난 기회를 준 거고, 그쵸? 저가 대비해서 어느 정도의 상승폭이 나온 거예요. 다섯 배 이상의 상승폭이 나왔다. 그래서 에코프로 비엠에 딱 오십 퍼센트 정도의 평가를 받고 나서 뭐가 나왔어요? 조정을 받고 있다. 자, 제가 정확하게 이 구간 있죠. 십이월 초에 이야기를 드렸었던 내용은 한 가지 내용밖에 없습니다. 사야 된다. 왜? 십 조가 아직 안 된다. 그쵸? 이때 당시에 에코프로 비엠은 어느 정도입니까? 삼십 조가 넘어갔는데 에코프로 머티리얼즈는 십 조도 안 된다. 삼십 퍼센트도 평가를 못 받고 있다. 이거 무조건 사야 된다. 더 오른다. 그쵸? 이 얘기를 계속해서 드렸다고요. 근데 지금은, 그쵸? 나쁘다는 게 아니에요. 나쁘다는 게 아니고 에코프로 비엠이 내려갈 수 있는 폭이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그래서 가격을 내가 정확하게 잡자. 자, 그리고 생각해보세요. 에코프로 비엠 기준에서 오십팔만 원이에요. 그러면 에코프로 비엠 기준에서 오십팔만 원이라는 건 지금 이 십이월 달에 수주 들어온 사십사조짜리 공시 있죠. 그쵸?
이 사십사조짜리 계약에 대한 부분이 포함되지 않았었던 계약입니다. 요거 뭐 사전에 알고 뭐 증권사에서 리포트를 그렇게 썼겠지. 그거 아닙니다. 삼성 에스디아이에서 미치지 않고서는 사십사조짜리 계약을 하는데 보안을 그렇게 허술하게 했다고요? 아닙니다. 만약에 그런 일이 있었다면 그 사람은 구속이다. 백 퍼센트 구속이다. 그쵸? 위에서 가만히 둘 리가 없다. 에코프로 직원도 그렇고 삼성 에스디아이 직원도 더 했으면 더 했지. 그쵸? 절대 모자람이 없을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은 에코프로 머티리얼즈의 가격을 잡을 때 에코프로 비엠이 어느 정도까지 떨어질지 그 부분에 대해서 체크하고 내가 매수하는 게 정말 좋습니다. 그래야 내가 주식시장에서 꾸준히 수익을 낼 수 있는 수익 모델을 만들 수 있어요. 그리고 내가 매수할 때는 에코프로 비엠을 매수해도 됩니다. 그런데 에코프로 머티리얼즈의 가격대 그리고 변동성이 더 클 거예요. 지금 시세가 붙어 있는 건 에코프로 비엠도 변동성이 커요. 그렇죠? 큰 수익을 볼 수 있지만 에코프로 머티리얼즈가 단기간에 볼 때는 훨씬 더 좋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 그 머티리얼즈에 대해서 계속해서 영상을 찍어서 올리고, 그리고 가격이 중요하다고 이야기를 드리고, 그리고 올라가는 종목은 무조건 비쌀 수밖에 없다. 그러면서 valuation을 하면 안 된다. 아니, 생각해 보세요. 에코프로 비엠 한번 볼까요? 에코프로 비엠 지금 시가총액 그쵸? 삼십 조입니다. 삼십 조. 근데 실적이 어때요? 쭉 보면, 자, 보세요. 자, 에코프로 머티리얼즈 보면 이십이 년도 실적입니다. 그쵸? 자, 에코프로 비엠의 실적이에요. 에코프로 비엠의 실적입니다. 자, 그러면 이십이 년도의 실적이 삼천팔백억이잖아요. 근데 시가총액이 삼십 조입니다. 계산하기 쉽게 그냥 대략 잡아도 피이알이 한 구십 배 정도 나와요. 구십 배는 엄청 고평가 구간에 있다는 거예요. 근데 올라가는 주식은 원래 고평가를 받아요. 성장주 중에 저평가를 받고 있는 주식이 어디 있습니까? 그쵸? 그리고 지금 미증시도 마찬가지고 한국 시장도 그렇고요. 시장이 전체적으로 움직이기는 하지만 개별화되어 있어요. 한국 시장은 반도체와 이차 전지가 계속해서 치고받고 있고, 어, 미증시는 반도체 쪽으로 쏠림 현상이 계속되고, 그리고 한국 시장하고 금융 환경이 다르기 때문에 금리 인하된다는 소식에 힘입어서 금융주도 신고가를 만들어버렸습니다. 이렇게 강세를 보이는 종목을 내가 계속해서 매매를 해야 되는데 미국 시장도 그렇고 한국 시장도 그렇고 무조건 신고가를 공략해야 나만의 수익 모델이 만들어집니다. 자, 그래서 지금 에코프로 머티리얼즈는요, 에코프로 비엠의 하락폭이 그렇게 크게 나오지 않기 때문에 만약에 내가 보유하고 있다, 그쵸? 정확하게 뭐 고가에 못 팔았다 그런 거 아니면 굳이 매도할 필요 없다. 근데 내가 신규를 고려하고 있다면요, 조금 기다렸다 매수하세요. 그게 가장 중요합니다. 보유하고 있다면 뭐 굳이 뭐 팔고 뭐 충분히 수익 중일 텐데, 근데 고가에 물렸다면 얘기가 조금 달라요. 그래서 어떤 상황별로 내가 대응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즉 가격과 그쵸? 보유 전략을 어떻게 가져가야 될지, 즉 기간에 대한 부분이 정말 중요한데 그 부분을 어, 이야기를 드리기 전에 제가 강프로의 소통방에 대해서 안내 말씀을 드리고 갈 텐데, 자, 강프로의 소통방은 일단 무료로 진행을 합니다. 그리고 신고가 매매만 합니다. 그리고 다시 말씀드리지만 신고가에서 주도주가 탄생을 합니다. 모든 주도주는 신고가에서 탄생을 하지 신고가가 아닌 종목이 주도주가 될 수 없습니다. 그쵸? 대형주는 될 수 있어요. 근데 주도주는 절대, 절대로 될 수 없다. 그리고 주도주를 잡아야만이 우리가 효율 높은 매매를 할 수 있고요. 시장에서 가장 안전한 매매를 하는 겁니다. 즉 비싼 주식을 사는 게 가장 안전한 매매를 한다는 거예요. 에코프로 비엠 그리고 에코프로 머티리얼즈는 비쌉니다. 비싸요. 지금 실적 대비해서. 앞으로 실적이 좋아지기 시작하고 그리고 주가가 싸다는 인식이 들 때는 주가가 빠지기 시작할 거예요. 예를 들어서 현대차 같은 경우에 봐봐요. 주가가 싸요, 비싸요? 쌉니다. 근데 에코프로 비엠, 에코프로 머티리얼즈보다 돈을 더 벌어요. 근데 주가 안 올라가잖아요. 아, 물론 올해 들어서 실적이 개선되는 부분이 있고 어저께 큰 폭으로 상승이 나왔고 앞으로도 추가적으로 상승이 나올 수 있지만, 그쵸? 근데 속도 측면 그리고 올해 상승폭 대비해서 에코프로에 비견될 바는 아니죠. 그쵸? 그래서 우리가 매수할 때는 무조건 비싼 주식을 매수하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valuation을 내가 막 공부하고 열심히 한다 그래서 뭘 해야 돼요? 내가 절대로 그거 하지 말라는 겁니다. 그쵸? 다시 말씀드릴게요. 내가 절대로 싼 주식을 찾지 말자. 무조건 신고가 매매만 하자. 그쵸? 그래서 소통방에서는 무료로 신고가 종목에 대한 매매 방법을, 그쵸? 계속해서 제가 종목을 계속 나가가면서 이야기를 드린다. 근데 오늘 같은 경우에 좀 특별한 게 원래 제가 최대 세 종목을 진행을 하는데 오늘은 네 종목이 다 나갔습니다. 그쵸? 어, 미증시가 빠졌는데도 불구하고 어, 장 시작 전에 상황이 좀 좋았어요. 그쵸? 그래서 어, 내용 한번 살펴보면 뭐 여러 가지 말고 제가 한 삼 일 정도 기간 딱 두고 어떤 식으로 진행됐는지 한번 볼게요. 엘에스전선 아시아. 자, 내용 보겠습니다. 자, 오늘 이십 퍼센트대 강세를 보입니다. 그 시가 칠 퍼센트, 지금 종가 이십 퍼센트, 고가 이십칠 퍼센트 잡혀요. 자, 이런 상황이 왜 벌어질까요? 신고가를 만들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쵸? 자, 신고가를 만들고 나서 추가 시세가 발생을 한다. 신고가를 만들고 나서 추가 시세가 발생을 한다. 그쵸? 근데 관련된 종목 있죠? 엘에스 머티리얼즈. 그쵸? 자, 엘에스 머티리얼즈는 단기간에 많이 올랐습니다. 그리고 제가 정확하게 십이월 십팔일, 그쵸? 십이월 십팔일 날 정확하게 공략된 내용이 있습니다. 여기 십이월 십팔일 날, 어, 여덟 시 오십 분에 엘에스 머티리얼즈. 자, 정확하게 한번 내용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내용 보면 요날이에요, 요날. 십이월 십팔일 엘에스 머티리얼즈 시가 구 퍼센트, 종가 상한가 하루에 이십 퍼센트, 다음날 갭상승 십삼 퍼센트, 오늘 빠지기는 하지만 어저께도 상승. 오늘 그냥 매도한다 한들 뭐가 문제가 되겠습니까? 근데 이쪽에 대한 단기 상승폭이 크기 때문에 오늘은 어떤 부분을 공략했다는 겁니까? 그쵸? 엘에스전선 아시아를 공략했다. 자, 이런 매매를 할 수 있는 건 신고가 매매 말고는 없습니다. 자, 그래서 내가 주식시장에서, 그쵸? 주식시장에서 다시 말씀드리지만 주도주 그리고 신고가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이해가 안 된다. 그쵸? 어떤 식으로 매수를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요번에 제가 연말 이벤트로 소통방을 오픈을 합니다. 그쵸? 여기 딱 천 분까지 늘릴 계획이에요. 지금 오백 분 있고요. 무료로 진행을 하는데 입장 제한을 걸어뒀다가 제가 요번에 풀겠습니다. 근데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부탁드리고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참여.
자, 참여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소통방 입장 링크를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구독과 좋아요 꼭, 꼭 눌러주세요. 무료로 진행을 하는데 제 채널이라도 키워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연말 이벤트로 제가 신고가에 대해서 강조를 드리는 만큼, 자 보세요. 신고가 검색기 그리고 수익 모델에 대한 자료를 준비를 해놨습니다. 그쵸? 요 내용까지 제가 함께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참여, 자 참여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소통방 입장 링크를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에코프로 머티리얼즈에 대해서 다시 이야기를 드려볼게요. 제가 어떻게 에코프로 머티리얼즈를 매매를 했느냐. 제가 십이월 달 들어서 계속해서 조정을 받을 때 매수를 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드렸는데, 자 보세요. 쭉 올려서 보면, 자 보세요. 십이월 십사일 정확하게 제가 진행한 내용이 있죠. 그쵸? 에코프로 머티리얼즈. 자, 어떤 식으로 진행됐는지 보겠습니다. 자, 정확하게 십사일, 그쵸? 십이월 십사일 날 진행이 됐고요. 그리고 에코프로 머티리얼즈 여덟 시 오십오 분, 그쵸? 여덟 시 오십오 분 장 시작 전에 나갔고, 이렇게 할 수 있는 이유는 뭐 때문에 그렇다고요? 신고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내용 한번 보세요. 그쵸? 이날 십사일 날 보합권에 끝났지만 아실 겁니다. 십오일 날 이십 퍼센트 상승, 그리고 나서 이십육 퍼센트 상승. 왜 매수했는지 정확하게 제가 이야기 드렸죠. 에코프로 비엠에 비해서 삼십 퍼센트밖에 평가를 받지 못하고 있었다. 그쵸? 못해도 오십 퍼센트 정도의 추가 상승은 나올 수 있다. 상승 여력이. 그쵸? 어느 정도까지 올라갈지는 모르겠으나 요 정도의 상승 여력은 있기 때문에 정확하게 신고가 구간에서 공략을 해야 된다. 그쵸? 요 부분 반드시 잊지 마세요. 어떤 종목이든 무조건 신고가 구간에서 매매를 해야 됩니다. 근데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기준은 에코프로 비엠이 돼야 되고, 에코프로 비엠을 기준해서 하락폭이 그렇게 크게 잡힐 수가 없어요. 이미 정배열 구간으로 접어들었고, 그쵸? 공매도의 마지막 발악이라고 보면 됩니다. 얘네들 더 이상 시간이 별로 없어요. 그래서 에코프로 비엠을 기준해서 에코프로 머티리얼즈의 가격대를 잡자. 자, 그리고 차이점이 발생했죠. 십이월 초에는 애초에 머티리얼즈의 가격이 쌌기 때문에 시세가 엇갈리는 그런 부분이 발생했지만 지금은 동일하게 움직이는 상황이 나오고 있습니다. 즉 제대로 된 평가를 받고 있다는 거고, 딱 에코프로 비엠의 오십 퍼센트만큼 평가치를 받았을 때 이런 상황이 발생을 한다는 거예요. 자, 정말 잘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제는 연동하기 시작했다. 제가 이야기 드린 게 정확하게 맞아 들어가고 있다. 그러니까 지금 에코프로 비엠을 기준해서 머티리얼즈의 가격대를 잡자. 왜? 비엠보다 에코프로 머티리얼즈가 변동폭이 더 크기 때문에 똑같은 위험을 감당하지만 실제 가격을 잘 잡았을 때는 위험이 없고요. 그랬을 때 내가 수익의 폭이 더 커질 수 있는 게 에코프로 비엠보다는 에코프로 머티리얼즈입니다. 그쵸? 근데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가격을 잘 잡아야 돼요. 그쵸? 그게 요 내용입니다. 에코프로 머티리얼즈의 가격 그리고 단기 보유 전략이에요. 자, 다시 말씀드리지만 어, 신고가 그리고 선반영 두 가지 내용은요, 백 번 강조해도 부족하지 않고요. 어떤 종목이든 요 구조를 벗어날 수 없다. 근데 요 내용을 제가 영상에서 이야기를 드리지 않고 이렇게 이십 페이지에 걸쳐서 내용을 준비를 해온 건, 영상에서 이야기를 드리면 정말 막 이십 분, 삼십 분 정도를 제가 더 떠들어야 되고 편집 시간도 그만큼 오래 걸리기 때문에 요 내용을 이십 페이지에 걸쳐서 제가 상세하게 준비를 해온 거니까 구독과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숫자 삼, 자, 숫자 삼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에코프로 머티리얼즈의 가격 그리고 단기 보유 전략을 공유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숫자 삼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에코프로 머티리얼즈의 가격 그리고 단기 보유 전략을 공유해 드릴게요. 자, 그리고 어, 제가 계속해서 신고가에 대해서 강조를 드렸으니까 어떻게 저 연말 연초해서 신고가 종목을 잡아야 되는지 그리고 어떤 식으로 매매를 이끌어 나가야 되는지 그 내용을 지금부터 준비를 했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모든 분들이 연말 성공 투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올 한 해를 뒤돌아보니까 어, 구간별로 큰 수익이 나왔었던 종목들이 꽤 많이 보입니다. 일월 달에는 에이아이 관련주들이 있었고요. 그리고 이월 달부터는 이차전지가 계속해서 강세를 보였죠. 자, 그리고 나서 삼월 달이 되니까, 어, 에이아이 반도체 관련주들이 신고가를 만들면서 오월 달부터 시세를 큰 폭으로 냈죠. 저가부터 따진다면 한미반도체와 같은 종목들도 올 한 해 여섯 배 정도의 시세가 나왔습니다. 혹시라도 올해 수익을 보지 못하신 분들이 있다면요. 어떻게 시세가 움직이는지 반드시 익혀 놓으셔야 되고요. 만약에 그런 부분이 아직 준비가 되어 있지 않다면 어중간한 종목들 사고팔고 하지 마시고요. 딱 한 종목에 비중을 제대로 넣어서 확실하게 수익을 보는 방법이 필요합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십삼 년 십이월 달 강프로의 대시세 종목을 준비를 해왔고요. 이 종목은 대기업을 상대로 안정적인 매출 구조를 갖추고 있는 데다가 이 규모가 사십 퍼센트를 넘나들고요. 호황기 때는 오십 퍼센트를 넘나드는 역대급인 이 구조를 갖추고 있어서 대체 불가능한 기업이라고 보셔야 됩니다. 자, 지금 현재 주요 거래처는요. 삼성전자, 인텔, 하이닉스, 티에스엠씨, 엔비디아까지 모든 반도체 업체를 고객사로 확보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이 재무제표 상황을 보면요. 이익률 자체가 넘사벽인 걸 알 수 있습니다. 넘을 수 없다는 거겠죠. 첫 번째 급등 포인트를 보면요. 어, 앞서서 보여드렸었던 실적은요. 이십삼 년도 개화 시기에 접어들었었던, 어, 에이아이 반도체의 실적이 포함되지 않은 실적입니다. 자, 그런데 올 한 해 개화 시기에 접어들었었던 새로운 반도체의 실적치가 더해지면요. 질적인 성장보다 양적인 증가가 함께 이루어지게 되고요. 그런 부분을 한미반도체가 이미 시세로 보여줬죠. 저가부터 여섯 배 강세를 보인 상황이 있습니다. 강프로의 무료 소통방이죠. 어떻게 매매를 했느냐. 오월 이십오일 날, 그쵸? 아이에스씨를 사만 구천팔백 원에 매수를 했고요. 자, 그리고 나서 두 달도 되지 않아서 한 백 퍼센트 정도의 수익을 만들어냈습니다. 자, 근데 유월 이일 날 내용 한번 확인해 보시면, 자, 한미반도체 이만 육천 원까지 올려서 잡겠다는 내용이 있죠. 아이에스씨와 함께 새로운 반도체 관련 종목입니다. 이때 당시 가격이 이만 오천육백오십 원이었는데 그냥 올려서 잡으라는 거겠죠. 지금 현재 한미반도체 가격이 육만 이천 원인 걸 본다면요. 항상 주가는요, 신고가 이후에 공략하는 것이 좋고, 그랬을 때 단기간에 백 퍼센트 수익이 가능한 구조를 만들 수 있습니다. 아이에스씨도 그렇고 한미반도체도 마찬가지예요. 당연히 에코프로도 마찬가지입니다. 두 번째 급등 포인트를 보면요. 자, 개인용 피씨를 비롯해서 서버, 클라우드, 그리고 우리가 사용하는 스마트폰까지 기본적인 피씨 구조와 동일하고요. 새로운 반도체의 구조도 동일한 구조를 갖추고 있습니다. 자, 근데 한미 반도체의 상승 이유도요. 이러한 구조가 동일하게 진행되기 때문이고 이 구조는 절대로 바뀔 수가 없습니다. 십일월 달에 새로운 뉴스가 나왔습니다. 자, on-device까지 더해지면 비메모리의 사용처는 계속해서 증가할 것은 너무 당연한 이야기고요. 그런 부분을 감안했을 때 이 기업은요, 질적인 부분에 대한 성장이 아니라 양적인 증가까지 이룰 수 있는 상황이 된 겁니다. 한미반도체의 시세를 보면 아직은 굉장히 저렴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요. 세 번째 상황을 보면요, 엔비디아의 실적인데요. 이건 올해 초 대비해서 네 배 정도의 상승폭이 나왔고요. 주가도 그 정도가 당연히 올랐죠. 주식 투자를 할 때는 예상하는 게 아니라 확정치를 보고 매매를 해서 수익을 낼 수 있어야 됩니다. 앞서서 제가 보여드렸었던 내용인 자, 아이에스씨도 그렇고요. 한미반도체도 그렇고 확정된 내용이 있었죠. 에이아이에 대한 개화 시기에 맞춰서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가 강세를 보이는 구간이 있었고요. 엔비디아가 강세를 보였습니다. 자, 삼성전자도 그렇고 하이닉스도 그렇고 엔비디아도 마찬가지고요. 생각해보시면 세력들이 어찌할 수 없는 정도의 사이즈를 가지고 있는 그런 종목들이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계속해서 이야기를 드리는 겁니다. 확인하는 데는 확정치가 필요하다고요. 엔비디아 실적만큼 확실한 재료가 있을까요? 엔비디아의 실적의 증가세는요, 앞으로 다가올 에이아이 반도체의 수요 증가가 있을 수밖에 없다는 거고, 그리고 그에 맞춰서 단가는 폭증하고 있는 상황인 게 엔비디아의 실적을 보면 알 수 있고요. 그리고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로 연결이 되고요. 그래서 한미반도체가 올라온 그런 상황입니다. 한미반도체만큼 추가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종목이 있다는 게 하이닉스를 포함해서 삼성전자의 시세 그리고 엔비디아의 실적을 보면 알 수 있고요. 그래서 준비한 사 분기 대시세 종목, 내년 초까지 강세를 보일 수 있는 종목을 준비를 해왔습니다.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기본적으로 신고가 구간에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하락에 대한 저항성은 충분히 갖춰져 있는 종목이고 이미 시세가 시작이 됐습니다. 자, 무엇보다 중요한 건 얼마에 사는 걸 텐데 제가 그런 부분까지 상세하게 준비를 해놨으니까 영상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대시세, 대시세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무료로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매매하는 과정에서 수익이 잘 안 난다 하시는 분들은 요 종목 딱 받아가서 큰 수익 내셨으면 좋겠습니다.